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저희 금비 선인장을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멋진 아이를 소개시켜 드릴게요. 자, 오늘의 첫 번째 아이입니다. 이 아이 백사자예요. 지금 이렇게 꽃봉오리들이 나와주고 있어요. 실생아이고 아주 꽃이 화려하죠. 이 아이 꽃이 은근히 화려하면서 꽃이 여러 차례 피는 겁니다. 백사자. 이 아이 3만원에 보내드려요. 아주 좋습니다. 지금 이 아이는 조금 전에 물을 줘서 여기 물기가 살짝 묻어서 색깔이 요런데요. 물기가 마르면 색이 이렇게 됩니다. 자, 요 아이 백사자 3만원씩 보내드려요. 모두 사이즈 좋은 아이들입니다. 백사자. 근데 미니종이죠. 지금 현재 미니입니다. 많이 한 10년 이상 크면은 사이즈가 더 커지겠지만 지금 현재 요 아이는 한 4년 5년생 되는 것 같아요. 백사자 꽃봉오리들이 이제 나오기 시작했어요. 3만원에 착하게 보냅니다. 뿌리 아주 좋아요. 자, 그 옆에 안데르손이라는 아이입니다. 안데르손이. 요 아이도 수입인데요. 아주 좋습니다. 상태 참 좋고 사이즈도 좋고 4만원에 보내요. 안데르소니입니다. 안데르소니예요. 4만원 갑니다. 요 아이들은 지금 현재 10cm 화분에서 살고 있어요. 자, 요 아이 귀갑투구입니다. 귀갑투구 아주 착한 금액에 보내드립니다. 요 아이 18,000원 보내드려요. 사이즈 작지 않아요. 지금 현재 요 아이 8cm 화분에서 살고 있습니다. 귀갑투구 18,000원에 아주 착한 금액에 갑니다. 알스토니입니다. 요 아이는 적화고요. 요 아이는 백화예요. 알스토니 요 아이 아주 꽃이 예쁘죠. 적화 실생아이입니다. 나이 좀 먹었어요. 한 5년생 돼요. 5년에서 6년생 정도 됩니다. 적화 4만원에 착하게 보냅니다. 알스토니 적화입니다. 아주 좋아요. 아주 건강하고 좋습니다. 알스토니 적화입니다. 알스토니 백화입니다. 야생에서 들어와서 오래됐어요. 뿌리 아주 좋습니다. 작년 가을에도 예쁘게 하얀 꽃을 아주 예쁘게 피워줬었던 아이고요. 사이즈 좋아요. 이 아이 17만원 보내드립니다. 알스토니 백화입니다. 백화 17만원에 가는 아이 아주 건강하고 몸통이 아주 좋아요. 백화입니다.
옹옥의 금입니다. 옹옥 금 아주 예뻐요. 지금 꽃송이들이 뽀롱뽀롱 올라오고 있어요. 자, 요 아이 금이 전체적으로 아주 예쁘게 들어져 있어요. 3만원에 보내드립니다. 옹옥 금입니다. 3만원 가는 아이. 거상환입니다. 가시가 아주 귀엽게 요렇게 짤막하면서 까만 가시가 꼭 애기 별 붙어 있는 것 같이 이렇게 있어줘요. 거상환 성격이 아주 착한 아이입니다. 요 아이. 자, 요 아이 거상환 사이즈도 좋은데요. 25,000원 보내드릴게요. 거상환입니다. 자, 요 아이 하나이 남았어요. 아주 좋습니다. 요 아이 거상환입니다. 가시가 너무 예뻐요. 굉장히 식구가 많고요. 요 아이 아주 모양이 상당히 멋져요. 로비비아 중에서 이렇게 엄마 몸에서 이렇게 자구가 붙어가죠. 나이가 먹으니까 이렇게 엄마 몸에서 자구가 이렇게나 많이 붙어가는 겁니다. 상당히 모양이 좋아요. 요 아이 로비비아입니다. 48,000원 보내드리는데요. 아주 사이즈도 좋아요. 로비비아 48,000원 가는 대단히 대단히 멋진 아이입니다. 로비비아입니다. 꽃이 굉장히 예쁜 아이죠. 사이즈도 아주 좋아요. 식구들도 엄청나게 많은 로비비아입니다. 이 뒤로 돌아가면서도 엄마 몸에서 식구들이 이렇게 버글버글 다 붙어 있어요. 몸에서 이렇게 붙은 자구가 진짜 자구라고 제가 말씀드립니다. 엄청 멋있는 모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로비비아 이 아이 48,000원에 보내드릴게요. 아주 좋은 사이즈의 멋있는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로비비아였어요. 로비비아. 단모환 금 아이를 보여드립니다. 이 아이 제가 처음 보여드리죠? 단모환 금입니다. 녹금이에요. 녹금이라 상당히 좋은 금입니다. 이 아이 전체적으로 녹금이 이렇게 들어있는데요. 단모환 금 아주 사이즈도 좋고 모양도 상당히 좋습니다. 이 아이들 7만원씩 보내드릴게요. 사이즈 너무 좋아요. 단모환 금입니다. 이 아이들 몸에 요 금 아주 멋지게 퍼져 있어요. 녹금이기 때문에 일반 금하고 또 틀려요. 단모환 금입니다. 정수리에도 아주 멋지게 금이 되어 있어요. 자, 이 아이들 사이즈 좋고 굉장히 건강해요. 7만원씩에 보내드립니다. 단모환 금입니다. 약 16cm 정도 나와요. 예, 몸통 두께도 아주 좋습니다. 단모환 금입니다.
조금 전에 이 아이들 살짝 물 줬어요. 자, 오늘 날씨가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선인장 아이들, 물 고픈 아이들은 물을 조금씩 주었습니다. 집에서도 여러분들 선인장 키우시면서 요즘 날씨에는 물을 좀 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오늘 멋진 아이를 오늘 또 처음 소개해드리는 아이를 보여드렸어요. 단모환 금입니다. 꽃이 화려하게 피어주죠. 꽃송이도 큽니다. 이런 아이들은 꽃송이가 아주 큼직하게 피어줘요. 공작선인장입니다. 꽃이 큼직한 꽃이 굉장히 우아하게 피어주죠. 이 공작선인장이 요즘에는 참 보기가 드물어요. 예전에는 공작선인장이 좀 있었는데 지금은 공작선인장이 잘 안 나와요. 저는 오래전서부터 선인장을 취급하다 보니까 이 아이가 이렇게 있네요. 자, 작년에도 몇 분한테 분양해 드렸고요. 올해도 또 몇 분한테 분양해 드릴 만한 사이즈의 그런 아이들 수량이 있습니다. 자, 이 아이 공작선인장 엄청나게 사이즈도 좋고 아주 밥이 많아요. 한 화분에서 굉장히 푸짐하게 여러 식구가 살고 있어요. 보통 이런 화분에다가 넣을 때는 한 몸밖에 안 넣는데 이 아이는 여러 몸이에요. 그래서 아주 사이즈가 좋습니다. 공작선인장 이런 아이들 35,000원 보내드립니다. 굉장히 사이즈 좋은 아이, 꽃이 우아하게 펴주는 아이입니다. 어제 소개해드렸던 두 아이는 시집 갔고요. 오늘 또 다시 두 아이를 또 보여드립니다. 자, 공작 선인장입니다. 아주 사이즈 좋아요. 얼른 데려가십시오. 35,000원씩 갑니다. 자, 이 아이는 너무너무 큰 아이를 또 보여드려요. 긴털 원숭이 꼬리입니다. 오래되다 보니까 이렇게 멋지게 자라주어요. 긴털 원숭이 꼬리 끝이 안 납니다. 엄청나게 이렇게 큰 사이즈로 자라주고 있습니다. 긴털 원숭이 꼬리 꽃이 예뻐요. 긴털 원숭이 꼬리 사이즈 좋은 아이들 있어요. 아주 멋지게 자라줍니다. 긴털 원숭이 꼬리입니다. 아주 사이즈가 너무너무 좋은데요. 이 아이는 이런 맛에 키우는 거예요. 이렇게 늘어지면서 꽃이 아주 다닥다닥 붙어가죠. 이 아이는 두 아이를 한꺼번에 판매해요. 자, 지금 이 아이들 두 아이를 데려다가 같이 합식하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한 분한테만 판매를 합니다. 이 두 아이 합쳐서 6만원에 보내드립니다. 긴털 원숭이 꼬리 엄청나게 멋지게 자라주는 아이입니다. 꽃이 우아하고 꽃이 화려하죠. 긴털 원숭이 꼬리입니다. 자, 예, 자연 아이예요. 자연 아이고요. 여기서 다시 또 이렇게 촉이 또 이렇게 분지가 돼서 또 나와서 자라고 있어요. 아주 멋집니다. 사이즈 굉장히 좋은 아이인데요. 이런 아이 포장하기 참 힘들어요. 그렇지만 보내드릴게요. 6만원에 갑니다. 두 아이 합쳐서 갑니다.
큐빅 스피노사를 제가 이렇게 합식해서 심어봤어요. 이 아이들은 합식해서 심으면 또 예뻐요. 오늘 심었어요. 그래서 아직 자리가 덜 잡혀서 조금 수성수성하죠. 이 아이 자리 잡히면서 꽃이 한꺼번에 이제 피면은 굉장히 예뻐요. 큐빅 스피노사 이 아이 상당히 예쁜 아이인데요. 몸통 뿌리 아주 좋아요. 제가 엊그제 뿌리 빼서 보여드렸죠. 아주 뿌리 좋습니다. 오래 묵은 아이고요. 자, 이 아이 15,000원씩 보내드려요. 15,000원씩 보내드리는 큐빅 스피노사입니다. 자, 이 아이들 방금 보신 것 같이 그렇게 합식하시면 훨씬 더 이뻐요. 가격도 착하게 보내니까 이 아이들 데려다가 합식해보세요. 아주 예쁜 꽃이 귀엽게 펴줍니다. 이 아이들 가격에 비해서 너무 가성비가 좋은 아이예요. 지금 이 아이 몇 아이 안 남았습니다. 큐빅 스피노사예요. 스테파니 수베로사입니다. 이 아이는 자라면 자랄수록 몸통 무늬가 상당히 멋져지죠. 지금 이 아이 왕대품 사이즈인데요. 아주 멋집니다. 이 아이 스테파니 수베로사 굉장히 좋은 사이즈고 아주 모양도 상당히 좋고요. 야생에서 그대로 들어왔었던 아이들이에요. 지금 멋있습니다. 야생의 멋이 또 그대로 있어요. 여기 또 이런 매력이 있습니다. 자, 이런 아이 아주 독특해요. 사이즈도 좋습니다. 왕대품이에요. 15cm 나옵니다. 몸통 사이즈가 정확히 15cm 나오네요. 아주 좋습니다. 높이도 살짝 있어요. 스테파니 수베로사 왕대품 사이즈 이 아이 18만원 보내드릴게요. 아주 좋습니다. 굉장히 건강하고 오래 묵은 아이에, 이 아이는 수입 들어온 지가 한 3년 넘었어요. 그래서 이 화분에서 뿌리 완벽하게 지금 내린 아이고요. 아주 사이즈 좋고 존재감 좋고 멋이 좋습니다. 스테파니 수베로사입니다. 아주 매력이 있어요. 이 아이가 요 멋입니다. 다른 아이하고는 좀 틀리네요. 아주 좋습니다. 위에는 위에대로 또 아주 멋있어요. 스테파니 수베로사입니다. 사이즈 좋은 아이 오늘 수베로사를 보여드렸어요. 스테파니 수베로사입니다. 방금 보신 아이와 같이 멋지게 자라주는 아이예요. 이 아이 아주 좋습니다. 지금 뿌리 이제 다 자리 잡혀서 이렇게 만져도 들리지도 않고 뿌리가 확 자리를 잡아 있어요. 단단하게 뿌리가 밑으로 박혀 있습니다. 이 아이 스테파니 수베로사, 이 아이는 7만원 보내드려요. 아주 좋은 사이즈예요. 10cm 나옵니다. 7만원에 가는 모양이 좋은 아이. 좀 이 아이가 모양이 다른 아이보다 훨씬 더 좋아요. 그래서 이 아이를 보여드립니다. 야생에서 왔던 아이예요. 스테파니 수베로사입니다. 7만원 가는 아이. 멋있어요.
똑같은 수베로사에서 요 아이 아주 좀 다른 아이보다 더 야생의 맛이 있죠. 요 아이 6만원 보내드리는데요. 정말 야생의 맛이 그대로 살아있습니다. 요런 자국이 야생의 맛이에요. 요거는 야생에서 있을 때 잔돌에 눌렸던 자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대로 그 멋이, 자연의 멋이 있어서 또 좋아요. 6만원 보내드립니다. 스테파니 수베로사입니다. 스테파니 수베로사, 잎도 아주 예쁘게 나와주는 아이들. 스테파니 수베로사입니다. 이 아이는 겨우 내내 힘들었죠. 지금서부터 이제 새 잎이 나와서 아주 예뻐지고 있습니다. 새 잎이 이렇게 나오기 시작했어요. 계속해서 잎은 나오기 때문에 잎이 아주 무성해지죠. 스테파니 수베로사 6만원, 7만원, 18만원 이렇게 세 아이를 오늘 보여드렸어요. 상당히 멋진 고급 아이를 보여드립니다. 몸매가 죽여줘요. 자, 이 아이 굉장히 고급 아이예요. 아프리카 식물에서 아주 귀한 아이 섭아포다입니다. 섭아포다. 이렇게 꽃이, 잔잔한 꽃이 피기 시작했어요. 아직 다 안 폈어요. 피려고 이렇게 오므리고 있네요. 꽃이 활짝 피면 굉장히 예뻐요. 꽃이 피어있는 기간이 또 꽤 길죠. 이 아이들은 계속 꽃이 피면서 지면서 또 피면서 또 지고 또 피며 또 지고 여러 차례 해줘요. 그래서 여름이 다 끝나도록 어떤 땐 가을에도 꽃이 펴준다는 얘기 아니겠어요? 자, 이 아이 섭아포다입니다. 엄청나게 몸매가 좋아요. 아주 멋집니다. 섭아포다 38만원 보내드려요. 굉장히 예쁜 아이입니다. 저희 작년 여름쯤, 초여름쯤 쇼츠에 보시면 이 아이 꽃핀 모양이 있어요. 제가 이 아이 꽃핀 모습을 옆에다 올려드릴게요. 지금은 꽃이 아직 덜 펴서 예쁜 걸 몰라요. 아주 꽃이 기가 막히게 예쁩니다. 섭아포다 멋진 아이 소개시켜드렸어요. 사이즈도 좋아요. 뿌리는 더 말할 거 없이 좋아요. 섭아포다입니다. 굉장히 멋진 아이입니다. 이 아이 아주 자태가 기가 막혀요. 트리스테입니다. 트리스테. 완전 고목에 이렇게 멋이 좋은 아이가 드물어요. 트리스테 아주 좋습니다.
고목 위에 이렇게 초록색 잎이 아주 멋지게 싱그럽게 나와 주었는데요. 트리스테입니다. 위에서 보는 모습은 이래요. 참, 굉장히 멋있는 아이입니다. 야생에서 들어온 지 한참 되었어요. 그대로 야생의 멋이 그대로 살아 있습니다. 트리스테 요 아이 오늘 세일해 드릴게요. 28만원 보내드립니다. 아, 너무 멋진 아이를 너무 착하게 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트리스테 주목해 주세요. 이 아이 기가 막힌 아이입니다. 트리스테입니다. 사이즈도 좋아요. 이 아이 사이즈 아주 좋은 트리스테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트리스테예요. 28만원에 세일해 드립니다. 이 아이 단품입니다. 이 트리스테는 야생에서 그대로 들어온 아이들이기 때문에 모양이 각자 각자 틀려요. 근데 이 아이가 기가 막히게 좋은 모습이라 제가 오늘 이 아이를 보여드립니다. 그런데 가격 착하게 해놨어요. 28만원에 갑니다. 하, 너무 멋있어요. 너무너무 멋있어요. 이 아이 아주 좋습니다. 사이즈도 좋고 멋진 도자기 화분에 심어 놓으시면 기가 막히게 고급 아이로 아주 멋들어지는 아이입니다. 트리스테였어요. 이 트리스테는 원래 가격이 상당히 나가는 아이예요. 38만원 정도 가야 되는 아이를 오늘 너무 착하게 세일해 드립니다. 완전히 고목이에요. 이렇게 밑둥을 보시면은 아주 밑둥의 멋이 아주 좋습니다. 질감이 굉장히 좋아요. 꽃이 아주 귀엽게 펴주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 꽃이 상당히 오래 펴주고 여러 차례 펴주죠. 이 아이 파비메두사예요. 예전에는 이 아이가 멸종위기종으로 정말로 어렵게 만날 수 있는 그런 아이였는데요. 제가 이 아이 몇 아이 데리고 있어요. 아주 좋은 아이입니다. 굉장히 이 아이 귀한 아이예요. 파비메두사입니다. 파비메두사 사이즈도 좋고 가지수가 꽤 좋고요. 또 엄마 몸에서 뿌리가 아주 좋아요. 이 화분에 심은 지가 지난 가을에 분갈이 해서 심어 놓은 지가 지금 한 6개월 정도 됐죠. 야생에서 들어왔던 아이인데요. 아주 예쁩니다. 이 아이 계속 계속 꽃을 펴주는 아이고요.
굉장히 예쁩니다. 이 아이는 꽃이 지금 덜 피었죠? 피려고 활짝 펴야 더 예쁜데 아직 활짝 못 피었어요. 조금 더 있다 이제 내일 모레쯤이면 또 활짝 필 것 같아요. 꽃은 여러 차례 펴주는 아이예요. 자라면서 이렇게 곁가지가 많이 생겨줍니다. 이 아이들 사이즈 좋은 아이들입니다. 원래 이 아이 소형종인데요. 소형종인데 지금 사이즈 좋은 상태로 있습니다. 파비메두사 14만원에 보내드려요. 파비메두사입니다. 아주 좋은 사이즈예요. 굉장히 귀엽고 예뻐요. 파비메두사 이 아이 데려다가 키워보세요. 아주 좋습니다. 이 아이 키우시기도 엄청 편하죠. 파비메두사였습니다. 꽃이 너무 예뻐요. 아주 예쁘고 귀여운 아이입니다. 시데아나예요. 시데아나. 이 아이 65,000원에 보내드립니다. 아주 예뻐요. 항상 꽃핀 것 같은 얼굴을 가지고 있죠. 이 아이는. 그런데 이게 꽃이 아니에요. 몸통이 이렇습니다. 꽃이 피면 더 예쁜 아이죠. 시데아나. 수입으로 들어온 아이고요. 이 아이들 실생아입니다. 65,000원에 보내드릴게요. 이제는 몇 아이 안 남았네요. 시데아나 아주 예쁜 아이를 보여드렸어요. 시데아나입니다.